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베트남 호치민 부동산 소식을 알려드리는 제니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더 메트로폴 투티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 프로젝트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 차, 이 차, 삼 차까지 분양 진행했고요. 이번에는 삼 차 더 오페라 레지던스는 남은 물량이 있습니다. 삼 층, 삼 에이층에는 일, 원 베드에서 쓰리 베드 물량이 남아 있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면 외국분이 구입할 수 있는 물량이 남아 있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은 여기는 투자하셔도 돼요. 오늘은 특별한 정책 프로그램이 있고요. 무슨 프로그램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이거 구입하시면 handover 하시기 전에 개발사가 뭐 다시 구, 구매하겠다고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때는 우리가 개발사한테 납부했던 금액 상당을 어, 다시 우리한테는 되돌려주고, 그리고 이 차 금액을 팔 퍼센트, 이자율을 팔 퍼센트, 일 년에 팔 퍼센트 정도 다 우리한테는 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는 어, 우리가 뭐 삼 층, 사 층은 낮은 층이라도 근데 이런 프로젝트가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뭐 개발사가 handover 할 때 우리가 이 그 동호수를 개발사한테는 판매할 건지 아니면 보유할 건지 그때는 결정하시면 되잖아요. 이 프로젝트는 어, 위치도 좋고요. 위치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사이공강 바로 앞에 있고, 그리고 뭐 메트로 일 호, 메트로 이 호 다리가 있고요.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는 일 군으로 가면은 좀 더 빠르고, 뭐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부동산 가치를 상승할 거니까 뭐 이번에는 좀 조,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 일반 아파트뿐만 아니라 이 프로젝트는 삼 차 오페라 레지던스에는 로프트 그리고 펜트하우스 유니트도 있습니다. 여러분 궁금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제가 직접 안내해드리고, 그리고 모델 하우스는 방문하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e Metropole Thu Thiem 프로젝트는 호치민시 이 군 안칸구 투티엠 다리 제이 교 바로 앞에 있는 투티엠 신도시의 무역 재정 중심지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투티엠에서는 유일하게 일 군 도심과 직접 연결하는 핵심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서 일 군과의 접근성이 가장 뛰어납니다. 이 프로젝트는 여러 단지로 분양해왔고요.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요 이 세 개의 건물이 있잖아요. 이 단지는 일 차 갈레리아라는 단지입니다.
총 세대수는 사백오십육 세대가 있고요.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 단지는 거의 다 완료되었고 완공할 예정이거든요. 올해에 handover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 차 단지 뒤쪽에 바로 The Grass Residence라는 단지인데요. 이 단지는 어, 지금 기초 건설하는 중입니다. 이 뒤쪽에 있는 이 단지는 The Crest는 아파트 그리고 오피스텔도 있고요. 세 개 동에 있고 어, 이십사 층 규모로 건설하는 중입니다. 맨 오른쪽에 있는 동은 아파트 동이고, 그리고 뭐 가운데랑 왼쪽에 있는 동은 오피스텔 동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보시면은 사이공강은 잘 보이시잖아요. 그리고 랜드마크 이쪽은 투티엠 제이 호 다리가 있고, 그리고 좀 멀리 있는 프로젝트는 건설하는 중 프로젝트 있잖아요. The River 투티엠입니다. The River 투티엠도 분양, 분양하는 중입니다. 그리고 어, 랜드마크 보이시잖아요. 그리고 여러분 보시잖아요. 여-, 앞으로 투티엠은 호치민시 도심이 이쪽으로 많이 변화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나중에 뭐 호치민에서 상징할 수 있는 건물이나 뭐 오페라 하우스 그리고 뭐 재정, 어, 경제에 관련된 기관들은 이쪽에 많이 옮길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 보셨잖아요. 멀리 있는, 어, 엠파이시티 프로젝트도 있고, 그리고 나중에 제삼 호, 제사 호 투티엠 다리가 형성되면 접근성이 많이 개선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현재는 지금 제이 호 다리는 건설하는 중입니다. 한 내년 완공 개통되면 호치민 일 군에서 이 군으로 가면은 한 오 분밖에 안 걸립니다. 많이 편하시죠? 그러니까 여러분 보셨잖아요. 이쪽은, 어, 왼쪽에 있는 빈당 있잖아요. 지금은 조금 뭐 건설하고 있는 과정인데, 그 단지는 어, 어, 삼 차 단지인 The 오페라 리시던스라는 단지입니다. 어, 제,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지금 물량이 남아있고 삼 층하고 삼 에이층만 물량이 남아있고요. 외국분도 구입할 수 있는 물량이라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 프로젝트는 투자할 마음이 있으시면은 연락 주실 수 있고, 그리고 사실은 이 프로젝트는 삼 차 단지 바로 뒤에 있는 빈당 있잖아요. 그 자리는 사 차 단지 지금 뭐 분양 신청은 접수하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삼 차나 아니면 사 차 분양 뭐 원하시면은 안, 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정보를 음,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더 상세 정보는 하단에 있는 웹사이트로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 뭐 분양이나 분양 신청 원하시거나 모델 하우스 방문, 기타 궁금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드립니다.